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새벽을 허락하시고 귀한 아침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 이 시간과 우리 모두를 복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올 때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자녀들이 있습니까? 모든 거 아시는 주님, 사랑하는 자녀의 간절한 기도에 이 아침에도 귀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아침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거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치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지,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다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번에는 칠십 명을 전도대원으로 보냅니다. 주님께서 가시려는 모든 골과 모든 곳으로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내보내셨는데 그 총수가 칠십 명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본에는 칠십이 명으로 나와 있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도 전도대원의 수가 많을 때는 한 곳으로 다 보내지 아니하고 여기저기로 이제 가서 전도하라. 그리고 항상 또 같은 곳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시작할 때도 같은 곳에서 시작하고 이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오늘 이 전도대원은 잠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마을에 가서 며칠씩 어느 집에서 묵으면서 이제 그 집에서 주는 음식을 먹으면서 전도하는 집중 전도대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요? 전도를 위해서 이 절과 같은 그러한 기도를 드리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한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정말로 추수하고자 하는 열정으로 우리가 넘쳐난다면 하나님 앞에 추수할 일꾼들을 요청하는 거죠. 근데 내가 전혀 그럴 생각이 없다면 당연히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도 하지 않겠죠. 제가 뉴욕의 교회를 개척하고 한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기도가 있습니다. 이십 인의 용사를 보내주소서. 이십 인의 용사를 보내주소서. 주님, 이십 인의 용사를 보내주소서. 그때 저하고 아내밖에 없으니 정말 많이 힘들죠. 마케다바에서 전도를 하고 그랬지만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십 인의 용사를 보내주소서. 교회 부흥이 시작되던 날 되면서 어느 날 전도대원을 내보내는데 보니까 이십 명이었습니다. 칠십 인의 용사를 보내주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칠십 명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열정으로 불타 있다면 우리 주님은 얼마든지 더 많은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전도대원들을 내보내는데요. 삼 절부터 보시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우리 주님은 제 칠십 인을 보내면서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치열한 영적 전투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어디 여행을 하면 그런 공격을 받지 않는데요. 복음 들고 들어가면 사탄의 치열한 공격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기 때문에 염려할 것은 없습니다. 능히 그 공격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런 공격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해야지 전도 현장에서 지치지 않는 겁니다. 사 절에서 팔 절에 나오는 내용은 열두 제자를 보낼 때와 같습니다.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먹고 자는 것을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헌신한다면 의식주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신다면, 우리가 주님의 일꾼이라면 그 삯을 주실 것입니다. 먹고 입을 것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채워주는, 채워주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형편 어려워도 어려울 때도 우리 선교사님 뭐 필요하다면 그건 채워주려고 많이 애썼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선교지에 필요한 것들은 일 순위로 채워주려고 우리도 애썼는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선교사가 정말 필요한 것을 왜 채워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선교사님도 아, 자동차가 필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게 마음에 이렇게 짐이 됐어요. 어느 해 한단으로 이사 온 다음이죠. 좀처럼 우리 여자 선교사님이, 부인 선교사님이 그런 요청을 안 하는데 저한테 목사님 차는 꼭 필요합니다. 어떻게 차를 좀 준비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 근데 그게 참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 차가 한두 푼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교회 광고하고 그런 가운데 이제 좋은 차를 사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갈 때마다 새 차를 탁 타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선교사님이 그 차를 얼마나 또 아끼는지 몰라요. 차라는 건 소모품이니까 너무 그렇게 혹시라도 사고 날까 봐서 막 속도도 못 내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예, 편안한 마음으로 차를 이용하라고 그렇게 이제 권면해 주었습니다. 그 차를 사기를 너무 잘한 게 이제는 한단 기차역에서 한 시간이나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갔잖아요. 이제 강사들이 들어가면 무엇으로 이동하겠습니까? 물론 택시를 잡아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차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고, 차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선교사님이 여러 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사역자들에게 필요한 모든 물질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전도자들은 어느 집에 가든지 축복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그 축복이 그 집에 합당하지 않으면 누구한테 온다고 그랬죠? 복을 빌어준 사람에게 돌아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축복해 주십시오. 그 사람이 합당한지 안 한지 우리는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축복해 주는 것이 그, 그 집에 사랑을 베푸는 겁니다. 복 빌어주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면 안 됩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신, 정말 신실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어느 집에 가서든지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주인이 마음문이 열려요. 사람들은 다 자기 집에 복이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 다 좋아하잖아요. 오늘 구, 구 절부터 보면 구, 구 절부터 보십니다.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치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전도대원들이 주로 해야 될 일은 치유사역과 복음 선포입니다. 이 사역은 서로 병행돼야 됩니다. 병자를 고치면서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병자들이 고침을 받으면 사람들이 뭔가 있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치유사역은 참 중요한 겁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복음 선포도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전도자들이 깨끗한 그릇이어야 되고 능력 있는 그릇이 돼야 됩니다. 물론 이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선포했는데 계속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 선포했는데도 복음을 거절하는 것은 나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거절하는 것임을 알고 너무 마음 상해할 필요 없습니다. 전도자는 그 영혼에 대한 책임을 다했기 때문에 그 핏값에 대해서 책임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하기 위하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복음을 전했는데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죠. 어떤 데는 집단적으로 이상하게 그 동네에서는 영 복음이 잘 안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냉담한 반응을 보이는 동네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집단적으로 복음을 거부하는 동네는 심판날에 소돔보다도 못한 동네라고. 왜냐하면 복음을 이렇게 집단적으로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저에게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고라신 벳새다는 갈릴리 해변에 있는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마을들입니다. 복음이 많이 전해졌던 마을들입니다. 주님께서 많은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은 그렇게 많은 이적을 행하셨어도 심령이 가난한 자들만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많은 증거들이 나타나도 받아들인 사람만 받아들입니다. 불치병에서 고침받았다고 다 예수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병이 나았지만 정말 병이 나으면 목사님 내가 신학교에 가겠습니다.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불치병만 나오면, 이 병만 나오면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될 수 없는 일이 됐습니다. 이식 수술을 받고 그분이 병상에서 일어나게 됐는데요. 신학교는커녕 교회도 안 나오시더라고요. 어느 날 옷을 멋있게 차려입고 그분이 좀 이렇게 훈남 이렇게 스타일이어가지고 알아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멋있게 생긴 분이 차려입은 분이 인사를 하는데 제가 알아볼 수가 없었는데 그 얼마 전까지도 사경을 헤매던 환자가 나와서 이렇게 번화가에서 만나게 된 거예요. 교회 나오셔야죠. 그랬더니 <laughs> 겸연쩍은 웃음을 <laughs> 웃으셨어요. 그리고 교회 한 번도 나오지 않으시고 다시 병이 재발됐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그러, 그래, 그렇지만 저는 더 열심히 심방을 갖고 그분을 회개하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마지막 얼마 동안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천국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굉장히 그래도 그건 긍정적인 케이스죠. 그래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다 갔으니까 참 좋은 케이스인데요. 아주 냉담한 반응을 보이면서 끝까지 전도자들이 이렇게 많이 왔건만 냉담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명한 연예인, 전도자들이 안타까워가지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전도를 갔더니 오히려 그 전도자들을 막 욕하는 거예요. 사람 귀찮게 한다고. 사람 귀찮게 한다고. 그런 반응을 보이는 전도, 그 전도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이 고라신 벳새다. 그러면 안 되죠. 이 동네들. 옛날 이야기지만 소돔 이 권능을 두로와 시돈, 이방 땅이잖아요. 우상 숭배하던 땅이잖아요. 거기에다 전했더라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책망하시는 겁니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엄청난 책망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가버나움에 대해서도 또 책망을 하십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가버나움, 갈릴리 사역의 중심 도시입니다. 센터, 센터예요 이게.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센터인 가버나움. 이 가버나움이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잖아요. 그랬더니 교만한 거예요. 모든 것이 풍부하다고 이 도시 사람들이 아주 건방지고 교만한 겁니다. 복음을 배척한 거죠. 그걸 지금 책망하고 계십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제가 노르웨이에 있을 때 우리 노르웨이 남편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멋있게 생긴 분이에요. 저는 작정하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읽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또 우리 분이니까 또 영어로, 영어로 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마음속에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읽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 사람이 인상이 확 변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물론 그날 복음을 배척했죠. 그랬더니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엉뚱한 소리예요. 자기 뭐 열 몇 살 때 세례받았고 뭐 이런 이야기. 왜 그런가 했더니 우리나라가 훨씬 복음 먼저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Korean pastor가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건방지게 뭐 이렇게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내가 혹시 너 오늘 너한테 실수했느냐 했더니 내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읽을 때부터 기분이 나빴대요. 솔직히 이야기하더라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읽을 때보다 더 기분이 나빴다고. 그 부인은 우리 교회 나와서 참 은혜를 받고 남편이 자기 입으라고 준, 근데 남자 오버코트예요. 아주 기지가 좋은. 그걸 줄여가지고 제가 오, 오버코트가 없으니까 그걸 저 입으라고 줘갖고 이제 그걸 입고 다녔는데 그날 그 심방 가면서 그거 안 입고 갔어요. <laughs> 남편이 <laughs> 저거 내가 준 건데 그럴까 봐서 그게 지금 기억이 나요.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서 십삼 년 후에 그 부인을 다시 만났습니다. 열심히 예수 믿고 있었어요. 그 전보다 더 믿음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어떠냐 그랬더니 그냥 웃더라고요. <laughs> 이게 나라가 너무 복지시설이 잘 돼 있고 사람들은 착해요. 그런데 이렇게 제대로 안 믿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가버나움, 부유하고 모든 것이 풍부하고 그러니까 교만합니다. 이걸 우리 하나님이 책망하는 겁니다. 복음을 거부한다. 전도자를 거부하는 것은 예수를 거부하는 거고, 예수를 배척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배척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복음이 거부되더라도 할지라도 그렇게 마음 상해할 거 없습니다. 택함 받지 못한 그릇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누가 택한 그릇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가, 자매가, 내 사랑하는 어린 시절의 그 둘도 없는 친구가 지옥에 간다는 건 얼마나 마음 아픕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이 간절히 기도하면은 구원받을 영혼은 구원받습니다. 어느 날 전화가 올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내가 전화를 해볼 수도 있죠. 나 새벽기도 나간다고. 자기가 이미 변화를 받은 사람은 물어보지 않아도 그쪽에서 먼저 이야기해요. 나 요즘에 새벽기도 나간다. 일단 새벽기도 나간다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은혜도 못 받은 사람이 새벽기도 잘 안 나가죠. 뭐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가는 분이 있을 수 있, 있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에 다시 한번 새 생명이 살아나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우리 전도자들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팬데믹 속에서 더욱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해서 영혼을 구하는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아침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 향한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모든 상황 속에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십구 이 확산이 정말 극심합니다. 세상 말로 장난이 아닙니다. 극심합니다.
이십만 명, 캘리포니아 만 팔천 명, 뭐 이런 식으로 캘리포니아 지금 이만 명의 하루 확진자가 이만 명에 접근해 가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특별히 캘리포니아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건 제가 살았던 도시고 우리 노예산하의 교회의 구십 퍼센트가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코비드 나인틴이 속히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 봉쇄가 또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예배는 봉쇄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경제 봉쇄, 그것도 무섭지요. 기도해야 합니다. 교우가정들 믿음에 굳게 서도록 우리 같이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